자, 안녕하세요. 독해해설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보겠습니다. 자, the dark sky, the dark sky, the dark sky 할 때 이 dark는 어두운, 그리고 sky는 하늘입니다. 주어가 나왔어요. 주어. The dark sky, 어두운 하늘이 made it. 자, 동사 나왔네요. 그 다음에 그 목적어 나왔어요. 자, the dark sky made it. 그것을 만들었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그것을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만들었냐? Look like midnight. Look like는 뭐뭐처럼 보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뭐뭐처럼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뭐뭐처럼 보이게 만들었을까요? Midnight. Midnight는 여러분들 밤 12시를 의미하는 거예요. 밤 12시. 한자로 자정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것을 자정처럼 보이게끔 만들었습니다 라고 하는데 요 it이 뭔지는 여러분들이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글 자체가 어떤 소설에서 한 부분을 뜯어온 건데 그 앞에 내용이 지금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뭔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우리가 첫 번째 문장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어떤 it이 어떤 날을 의미하는 거겠죠. 어떤 날. 그러니까 지금의 날씨, 지금의 모습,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바깥의 날씨를 지금 it이라고 그냥 표시한 거예요. 그것이라고. 그래서 지금 바깥이 마치 look like midnight, 밤 12시처럼 보이게끔 만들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자, 일단은 이거 제가 A라고 표시하겠습니다. 이 문장을 A라고 표시해 둘게요. 자, 두 번째 문장 볼게요. But, 하지만 it was only 5 o'clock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 it was라고 하는 건 잘 볼게요. 우리가 여러분들 오늘 새로 배우는 내용인데요. 날씨나 날짜 또는 시간에 대해서 얘기할 때 우리가 한국말로는 뭐라고 하나요? 날씨가 "야, 밖에 날씨 어때? 화창해" 라고 말하죠. 또 날짜, 오늘 날짜 몇 월 며칠이야? 그러면은 뭐 예를 들면은 11월 4일이야 이렇게 말하고요. 또 지금 몇 시야? 라고 물어보면 여러분들 뭐라고 대답해요? 지금 뭐 지금 10시야 이렇게 말하죠. 자, 이걸 제가 영어로 바꿔볼게요, 여러분들. 영어로 바꾸면 It's sunny. 지금 11월 4일이야는 영어로 It is November 4th. 그 다음에 지금 10시야를 영어로 It is 10 o'clock 이렇게 말합니다. 자, 여러분들 다 공통점이 뭐예요? 전부 다 it is, it is, it is가 있죠? it이 그것이라는 뜻이지만 여러분들 여기서 it is는요 해석을 하지 않아요. 해석을 하지 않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It is 또는 it was는요, 원래 해석하면 그것은 뭐뭐이다, 그것은 뭐뭐였다 이지만 날씨나 날짜나 시간에 대해서 얘기할 때 그때 it is, it was는 해석하지 않는 거예요. 왜 그런 거냐면 한국말은요, 여러분들 주어가 없어도 괜찮아요. 문장에 주어가 없어도 한국말에서는 그게 문법적으로 틀리지 않는데 영어에서는 반드시 이 주어 자리에 뭔가가 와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자, 주어, 동사, 목적어. 영어의 기본 문장 구조가 주어, 동사, 목적어죠? 지금 보시면 여기 없다고 칠게요. 그 다음에 is sunny 이렇게 되어 있으면 여기 주어 자리에, 한국말은 주어 자리에 아무것도 없어도 돼요. 그래서 화창에 뭐가 화창한지 안 나와 있잖아요. 11월 4일이야. 뭐가 11월 4일인지 안 나와 있잖아요. 주어가 안 나와 있어도 한국말은 다 괜찮아요. 근데 영어에서는요, 반드시 주어 자리에 뭔가가 와 있어야 되는데 뭔가 지금 it is sunny, 화창하다. 이미 의미가 완성이 됐잖아요. 그래서 주어 자리에 딱히 넣을 게 없어. 그래서 억지로 채워주기 위해서, 주어 자리에 뭔가를 억지로 채워주기 위해서 아무런 의미가 없는 it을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요때의 it은 그것이라고 해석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해석을 안 하는 거예요. 아무 의미 없는데 그냥 넣어준 거니까요. 주어 자리를 채워주기 위해서 넣어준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 이걸 뭐라고 배우냐면 가주어라고 배울 건데 이건 지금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만 기억하면 되냐면 날씨나 날짜나 시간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우리가 it is 또는 it was 라고 말을 하는데 그때 it is, it was는 해석하는 게 아니다. 그냥 여기 부분만 우리는 해석하시면 돼요. 자, sunny, 화창한 이런 뜻이죠. 그래서 it's sunny 하면은 화창해. 그리고 이거는 November, 11월 4th, 4일인데요. It is November 4th 하면은 그것은 11월 4일이야 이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해석 안 하는 거예요. 11월 4일이야 이것만 해석하시는 거예요. 또 이것도 10시라는 뜻인데 it is 10 o'clock 하면 그것은 10시야 이게 아니라 it is 해석 안 하는 거라고요. 그냥 10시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럼 그 상태에서 이거 볼게요. It was only 5 o'clock. 여기서 only는 그저 이런 뜻이야. 그저. 딱 단지 이런 뜻이야. 단지, 그저. 단지 5시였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여기서 it was는 해석하는 게 아니다. 그래서 그저 5시였습니다.
Dad was, 아버지는 at work, 직장에 있었어요. 아버지는 일하는 중이었어요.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 우리 어휘 하나 기억해 둘게요. 비동사에다가 at work 하면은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일하는 중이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he is at work 하면은 그는 일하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장. Mom and I, 엄마와 나는요, looked at, looked at, look at이 여러분들 look at이 무엇 무엇을 보다예요. 무엇 무엇을 보다인데 여기 ed가 붙었네요. 이거를 동사의 과거형이라고 배웁니다. 우리가 오늘 문법 강의 시간에 배울 내용이에요. 자, looked at, 무엇 무엇을 보았다라고 하는 과거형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보다가 아니라 보았다라고 해석하는 겁니다. 엄마와 나는 보았어요. Each other, 서로를 이런 뜻이에요. 서로. 서로를 보았습니다. We didn't smile. Smile은 웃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we smile 하면 우리는 웃는다. 근데 we didn't smile 하면은 우리는 웃지 않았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 Mom and I, 엄마와 나는요, looked out, 바깥을 보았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Look at이 무엇 무엇을 보다죠. 근데 look out은 바깥을 보다예요. 왜냐면 이 out이라는 말 자체가, 여러분들 이 out이라는 말 자체가 뭐뭐 밖으로 또는 뭐뭐 밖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바깥을 보았다라는 뜻이에요. look out이. 근데 어디 바깥을 보았어요? Window. 그래서 창문 바깥을 보았습니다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a tornado. 토네이도는 토네이도예요. 그냥 a tornado was racing 하고 돼 있는데 이 racing 볼게요. 이 racing은요, 원래 단어가 race, race라고 하는 뜻이에요. race. 우리 경주라는 말 알죠? 경주. 경주를 우리가 영어로 뭐라고 해요? race라고 하죠? 근데 이게 동사로 쓰이면 race가 무슨 뜻이냐면 달리다 라는 뜻이 있어요. 우리가 경주할 때 걸어 다녀요? 달려 다녀요? 그렇죠? 달리죠. 그래서 race가 경주라는 뜻도 있지만 달리다 라는 뜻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a tornado was racing, 달리는 중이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근데 여기 toward를 반드시 알아둡시다. 새로 배우는 단어죠. Toward는 무슨 뜻이냐면 무엇 무엇을 향해서 라는 뜻이에요. 이거 반드시 알아두세요. 그러니까 to랑 동의어예요. To. To도 뭐뭐를 향해서 라는 뜻이에요. Toward도 뭐뭐를 향해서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누구를 향해서? Us. 우리 we, our, us, ours 배웠나요? 그래서 us는 우리를 이란 뜻이에요. 우리를. 우리를 향해서 달려오는 중이었습니다. 달려가는 중이었습니다. 누가? 토네이도가. 자, 그 다음에 many things. 많은 것들이, things는 뭐뭐 것들 이런 뜻이에요. 어떤 어떤 것들. 그래서 many things, 많은 것들이 were flying, fly, fly 여러분들 뭐예요? 날다죠? 날다. 그래서 many things were flying. 많은 것들이 날고 있었습니다. 어디서? In the wind. 바람 안에서, 바람 안에서. 그러니까 바람을 타고 많은 것들이 날라다녔다라는 거죠. 토네이도가 우리한테 달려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we ran into the bathroom. 우리는 bathroom, bathroom이 화장실이에요, 여러분들. 화장실. 화장실 안으로 달려갔습니다 라는 뜻인데 여러분들 이거 하나 알아둡시다. 자, 볼게요. Run, run이 달리다 라는 뜻입니다. 레이스랑 같은 뜻이네요. 그쵸? Run, 달리다 이런 뜻이죠. Ran은요, run의 과거형입니다. 과거형, run의 과거형. 그래서 ran은요, 달렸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달렸다. 그 다음에 into, into가 뭐냐면 여러분들 전치사, 나중에 전치사 따로 배울 거긴 한데 우리가 뭐뭐 안에를 in이라고 합니다. 또 뭐뭐 밖에를 아까 배웠던 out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안에서 밖으로 들어가는 이 안에서 밖에서 안으로, 밖에서 안으로라고 하는 이 화살표에 해당하는 뜻이 뭐냐면 여러분들 into예요. into. 그래서 안으로라는 뜻이 있습니다. 안에와 안으로는 반드시 느낌이 다르죠. 느낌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안에는 처음부터 뭐뭐 안에 있는 느낌이고요. into는요, 밖에서 안으로 들어갈 때 이 화살표의 느낌이에요. 되셨죠? 그러니까 만약에 he, 이 문장 볼게요. He ran in the bank 하면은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는 은행 안에서 달렸습니다 라는 뜻이 됩니다. 은행 안에서 달렸습니다. 근데 he ran into the bank 하면은 무슨 뜻이 될까요? Bank 안으로 달려 들어갔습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애초에 은행 밖에 있었는데 은행 안으로 들어간 느낌이고요. 이거는 애초에 은행 안에서 뛰어다니는 느낌이에요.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볼게요. 자, we ran into the bathroom. 우리는 처음에는 화장실 밖에 있었는데 화장실 안으로 뛰어갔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다음 문장, we jumped. 우리는 점프했어요. 점프의 과거형은 jumped예요. jumped. 이거 jumped. 이거 jumped라고 읽는 겁니다. 그래서 we jumped into, 또 into라고 나왔네요. 그러니까 into the bathtub. Bathtub은 여러분들 욕조예요. 여러분들 목욕할 때 어디 들어가서 목욕해요? 화장실 안에 있는 bathtub. 욕조 안에서 욕조 안에서 우리가 목욕을 하죠. 이게 bathtub이에요. 욕조, bathtub. 그래서 we jumped into the bathtub. 그러니까 처음엔 욕조 밖에 있었는데 어디 안으로 점프했대요? bathtub 안으로 점프했습니다. I heard. Heard는요, 듣다라고 해당하는 hear의 hear, hear의 과거형입니다. 그래서 나는 들었습니다. 뭘 들었어요? A loud, 시끄러운 roar. 여러분들 roar은 소용돌이라는 뜻이에요. 소용돌이. 소용돌이. 그래서 I heard a loud roar. 나는 시끄러운 소용돌이를 들었습니다. Like a train. Like는 여기서 뭐뭐 같은 이란 뜻이에요. 기차 같은 큰 소용돌이 소리를 들었습니다. 라고 해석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keep your head down. Keep, 여기서 여러분들 이거 암기합시다. Keep은요, 원래 기본 뜻이 뭐냐면, keep은 원래 기본 뜻이 뭐냐면 keep. 이거는 원래 첫 번째 지키다 라는 뜻이 있고요. 두 번째 뜻이 중요해요. 두 번째 뜻. 어떠어떠한 상태를 유지시키다 라는 뜻이 있어요. 어떠어떠한 상태를 유지시키다. 그래서 너의 머리가 down, 뭐뭐 아래에, 오늘 우리 시험 본 단어죠? 뭐뭐 아래에 라는 뜻이죠? 너의 머리가 아래에 있는 것을 유지시켜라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직역하면 그런 뜻인데 한국말로 쉽게 해석하면 무슨 뜻이겠어요? 너의 머리를 계속 숙이고 있어라 라는 뜻이 되겠죠. Keep your head down 하면 머리 계속 숙이고 있어 이런 뜻입니다. 이런 거는 필사를 여러 번 하셔야 되는 거예요. Keep your head down. 너의 머리를 down, 아래로 계속 유지시켜라. 그러니까 너의 머리 계속 숙이고 있어라. 그 다음에 mom, 엄마가 yelled, 소리쳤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Yell 이라는 단어, 소리치다 라는 뜻입니다. 과거형은 yelled, 소리쳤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할 건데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복습해보면 아시겠지만 모든 문장이 영어의 기본 문장 구조인 주어, 동사, 목적어의 문장 구조를 벗어나지 않아요. 여러분들. 잘 보시면 필사를 하다 보면 느끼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내용 한번 복습해 볼게요. 첫 번째, look like 명사는 뭐뭐처럼 보이다 라는 뜻입니다. Look like 명사는 뭐뭐처럼 보이다 라는 뜻이 됩니다. 자, 비슷한 뜻으로 look 형용사 이런 뜻이 있는데요. 이것도 뭐뭐처럼 보이다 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you look smart. You look smart 하면은 너는 똑똑해 보인다 라는 뜻이 됩니다. Look like 뒤에는 명사가 와요. 그래서 you look like a genius 하면 너는 천재처럼 보인다 라는 뜻이 될 거예요. 두 번째 배운 거는요. 시간이나 날짜, 날씨에 대해서 얘기할 때 it은 해석하지 않는다. 제가 오늘 가르쳐 드렸습니다. 세 번째, in과 into의 차이 제가 오늘 가르쳐 드렸고요. 네 번째, 영어의 기본 문장 구조는 주어, 동사, 목적어, 나머지는 단어 싸움이다 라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복습 철저히 하시고요. 여기서 모르는 단어는 전부 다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외우세요. 그냥 외우라면 좀 외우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